Hello. Can I get a big brekkie and then uh, ice long black, please?
And uh, what, sorry?
Ice long black, please?
Ice long black.
Yeah. I'm gonna help you.
What sort of egg would you like? Poached fried or scrambled?
Um, I want scrambled, please.
Yep.
저번 영상을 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내가 호주 워홀 환상 같은 거 없다라고 얘기를 했거든. 돈, 영어, 경험 딱히 얻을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 외에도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호주 워홀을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런데 호주에서 살아본 적이 없을 텐데 호주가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은 호주에 이 년 반 정도 산 사람으로서 호주랑 안 맞는 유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 엠비티아이 중에서 앞자리가 I인 사람이 있고 E인 사람이 있잖아. 나는 앞자리가 I인데, 만약에 앞자리가 E인 사람들은 조금 고민해봤으면 좋겠어. 솔직히 호주가 정말 재미가 없는 나라야. 어, 심심하고 놀거리도 없고 되게 조용하고 차분한 나라거든. 그리고 아침 일찍 시작을 해서 일찍 끝나는 편이야. 예를 들면은 카페 같은 경우도 호주는 새벽 여섯 시나 일곱 시에 오픈을 해서 오후 세 시면 문을 닫아. 그리고 시티는 뭐 모르겠지만 조금 외곽 지역에 산다 그러면은 어, 오후 여섯 시 정도만 넘어가면은 웬만한 가게들이 다 문을 닫고 되게 조용해지고 깜깜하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앞자리가 E인 유형들은 활발하고 외향적이고 약간 이런 유형인 것 같은데, 내가 지금까지 호주에 살아보니까 호주는 엠비티아이가 I인 사람한테 되게 적합한 나라인 것 같아. 물론 E인 사람들이 특유의 본인의 성향에 맞게 밖에 나가서 친구들도 사귀고 뭐 이러면서 놀 수는 있는데, 외국인 친구들은 솔직히 사귀기 힘들 거야. 너네가 호주에 처음 왔는데 영어를 그렇게 잘할 리가 없거든. 그러면은 한국인 친구들 사귀겠지? 그럼 그 친구들이랑 놀 거란 말이야. 근데 어, 다른 이유에서 이것도 솔직히 힘들 거야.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술과 담배를 하는 사람들. 아, 물론 여기도 술, 담배를 다 팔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술과 담배가 너무 비싸. 담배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그냥 담배 한 갑 사면은 사천오백 원 하잖아. 근데 여기는 담배 한 갑을 사려면은 삼십 불, 어, 환율로 그냥 간단하게 계산해봐도 한 이만 오천 원 한단 말이야, 한 갑에. 그리고, 어, 엠비티아이가 E인 유형들이 보통 친구들하고 만나서 놀고 또 술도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여긴 또 술값이 또 비싸. 나는 술을 안 좋아해가지고 한국의 술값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어디 가서 술을 마시려고 한다? 그러면은 뭐 단적으로 소주 한 병이 못해도 한 십오 불 할 거야.
거의 만 원 넘는 거지. 그런데 호주 워홀을 오는 사람들이 여기서 일을 하고 그 돈으로 생활을 할 텐데, 솔직히 뭐 방값도 많이 나가고 식비도 좀 나가고 할 텐데 거기서 또 술 담배까지 한다? 그러면은 돈을 거의 못 모은다고 보지. 돈을 세이브 할 수가 없을 거야 아마. 세 번째 유형으로 많이 아픈 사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평소에 잔병치레가 많고 어, 병원도 많이 다니는 사람들. 뭐 한국이야 건강보험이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병원비가 되게 싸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는 어쨌든 너네가 어, 외국인 신분으로 호주로 오는 거잖아. 여기서 병원을 가면은 병원비가 좀 많이 나올 거야. 만약에 평소에 병원을 자주 다니고 좀 아픈 사람들이다? 그러면은 조금 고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호주 워홀 유튜브 같은 거 영상을 보면은 이쁜 곳도 여행 다니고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은 호주가 땅덩어리가 너무 커. 그래서 만약에 너네가 시티에 산다? 멜버른을 예로 들면은 멜버른에 뭐 유명한 뭐 여행지들 있잖아. 그런 곳이 시티랑 엄청 멀어. 대중교통으로 갈 수는 있겠지. 근데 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릴 거야. 그래서 보통 투어를 많이 이용하는데 투어 여행 특성상 거기 스케줄에 맞춰서 이동을 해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둘러보고 싶은 곳이 있을 텐데 스케줄에 따라서 이동하기 때문에 어, 내 마음대로 여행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도 호주 와서 첫 여행을 호주 온 지 일 년 뒤에 나갔어. 그 정도로 여행을 가고 싶어도 되게 돈이 많이 드는 일이야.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자면은 호주는 정말 생각보다 재미가 없고 조용한 나라이기 때문에 거의 항상 일상이 일, 집, 일, 집 이거일 확률이 높을 거야. 나가 놀 수는 있겠지. 근데 그게 돈이 많이 드는 행위고 놀 것도 별로 없어, 호주는. 그래서 호주 워홀을 올 사람들은 어, 이 영상을 보고 어, 호주가 나랑 맞는 나라인지 아닌지 좀 생각을 해본 다음에 결정을 해봤으면 좋겠어.